안녕하세요. 네, 런던 케밥을 운영하고 있는 윤일주입니다. 런던에서 참 그 케밥을 좋아해서 자주 먹었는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편하게 찾을 수 있는 케밥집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먹고 싶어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제 직접 케밥집을 열게 되었습니다. 런던에서 요리를 전공하게 되었습니다. 서양 요리의 이제 기초 그리고 이제 기술들을 배우게 되었고, 햄버거 가게에서부터 그리고 이제 도시락을 판매하는 매장의 주방 매니저까지 하면서 한 8년 정도 있으면서 계속 경력을 쌓을 수 있었고요. 근데 그런 경험들이 제가 이제 매장을 직접 운영할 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케밥이 주는 그 야생적인 그 이미지가 참 좋습니다. 고기를 덩어리로 구워서 그 야채와 또 빵과 함께 먹는 그런 원초적인 구성도 참 좋고요. 한 입에 들어오는 고기와 야채와 빵의 그 풍성함도 참 마음에 듭니다. 케밥 매장을 준비를 해야 할 때 주변 지인들한테 그 케밥에 대한 이미지를 좀 물어보았습니다. 케밥 하면은 좀 부족하다, 배고프다 라는 의견들을 주시더라고요. 왜 그런 의견이 나왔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, 대부분 한국에 있는 케밥집에서는 또티야에 케밥이 싸져 나오는 게 너무 기본이더라고요. 그러면 저 또티야가 줄 수 없는 쫄깃함과 좀 배부름을 줄 수 있는 어떤 빵이면 사람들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케밥을 만들 수 있겠다 생각을 했고, 많은 시도 끝에 지금의 런던 케밥만의 pita bread를 이제 개발할 수 있었고요. 많은 손님들께서 빵 칭찬을 해주셔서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케밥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버거나 샌드위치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는 빵 메뉴입니다. 우리 한국인들한테는 좀 생소하긴 하지만 외국인들이 많은 지역에서는 케밥 매장들이 한두 개씩 늘고 있습니다. 우리 런던 케밥이 케밥 전문 브랜드로서 보다 많은 고객에게 합리적인 가격에 맛있는 케밥을 많은 곳에서 즐기실 수 있도록 제공하고 싶습니다. 우선은 지금 매장에서 케밥을 잘 완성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.